자, 오늘 주식상은 HM파마 작년부터 여러분께 강조드렸던 종목입니다. 소액이라도 모두 담아달라고 부탁드렸던 상반기 목표가 5만원이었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200% 수익, 오늘 목표가 5만원을 달성했습니다. 자, 공략하신 분들 수익 인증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1660만원의 수익 주인공도 계시네요. 자, 오늘 공략할 종목은 바로 이분과 연관이 있죠. 너무너무 아름다운 지니 송혜교 씨인데요. 아이고 예뻐라. 예, 모두가 사랑하는 그녀. 아, 죄송합니다. 자, 공간 오믹스 AI 세계에서 우리뿐이란 지인입니다. 자, 지니너스 연타석 홈런을 치고 있는데, 자, ABL바이오 계약이 최근에 나왔었죠. 작년 매출 2배가 훌쩍 넘습니다. 150억에 이를 전망이고, 제일 중요한 거 연내 다국적 제약사 두 곳을 비롯해 국내 대형 바이오사 두 곳과 후속 계약이 유력한 상황이죠. 자, 두 번째 종목은 파로스 아이바이오입니다. 예, 라스모티닙 WHO 등재되고 나서 시세가 계속되고 있네요. 자, 지니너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때 공략했는데 좀 물리긴 했지만 추가 매수 신규 공략 안내 드렸고요. 자, 60일 저항 라인 1990원, 2000원 부근을 돌파하면 강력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계약이 연이어 터질 가능성이 높다면 3,000원 위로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어 보이죠? 자, 두 번째 종목은 파로스 아이바이오 말씀드렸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세를 계속해서 만들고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소 10,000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네요. 자, 추가세가 나오면 11,200원 부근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김부장과 함께 하실 분들 810 3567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